샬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서 바벨론에서 우리를 위해 예언자들을 일으키셨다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다윗의 보좌에 앉은 왕에 대해서, 이 성읍에 사는 모든 백성에 대해서, 너희와 함께 포로로 가지 않은 너희 형제들에 대해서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보라, 내가 그들에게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낼 것이다. 내가 그들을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형편없는 무화과처럼 만들 것이다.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추적할 것이다. 또한 내가 그들을 땅의 모든 나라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며 그들을 그곳으로 쫓아낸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저주와 두려움과 조롱과 모욕의 대상이 되게 할 것이다. 이는 그들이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그들에게 내 종 예언자들을 계속해서 보냈지만 너희가 듣지 않았다. 여호와의 말이다. 그러므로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냈던 너희 모든 포로들아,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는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줄 것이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다. 그들로 인해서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들이 이 저주하는 말을 사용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 속에 태워버린 시드기야와 아합과 같이 하실 것이다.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극악한 짓을 했고 그 이웃의 아내들과 간음했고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도 않은 거짓말들을 내 이름으로 말했기 때문이다. 내가 이것을 알고 있고 내가 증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아멘. 예레미야는 느부갓네살에 의해 바벨론으로 끌려간 포로들에게 편지를 전했습니다. 이 편지 역시 예레미야 자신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을 향해 그곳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가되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고 거기서도 거짓 선지자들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약속을 밝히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70년이 차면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돌아보실 것인데, 이는 평안을 위한 것이지 재앙을 위한 것이 아니며 미래와 소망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담겨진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와 긍휼의 마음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고 기도하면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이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을 때에 마침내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시간이 지나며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포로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이며 끌려갔던 곳으로 다시 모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으로 끌려가지 않고 유다에 남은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칼과 기근과 역병을 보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거짓 가르침을 쫓아 거짓 희망을 쫓아 하나님을 자기 좋을 대로 이해하고 기대했던 교만과 불순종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도 모른 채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부르지도 않고 그렇게 죽음을 향한 시간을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이 죄에서 돌이켜 다시 하나님을 찾도록, 또한 그들이 다시 생명의 길을 걷도록 이끄시기 위해 때로 70년의 바벨론 포로기와 같은 어려움의 시간들을 계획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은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속의 시간입니다. 그 어려움의 시간 속에서 참 하나님의 백성은 다시 하나님을 찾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것입니다.
주여 날 가르치소서 주의 말씀으로 나의 생명 다하도록 늘 지키리이다. 주여 날 인도하소서 주의 첩경으로 그 말씀에 참 기쁨과 생명이 있나이다.